계룡산 천왕봉에서 동쪽으로 뻗어 서편에 자리 잡고 있는 도덕봉을 한남대학교 입구에서 출발해서 도덕봉, 금수봉을 거쳐서 다시 돌아오는 원점 산행입니다.
대전시 유성구 덕명동의 계룡산에 속한 도덕봉과 공주 반포면의 도덕봉이 있는데 양쪽 산을 둘 다 흑룡산이라고도 지방 사람들은 부른답니다. 지금 여기에 다녀온 영상은 유성구에 있는 계룡산 줄기의 도덕봉입니다. 이 산에는 봄철에는 진달래가 붉게 물들고 산꽃밭이 많이 피는 곳인데 남쪽으로는 수통골, 북쪽으로는 도덕골이 있는데 옛날 이 골짜기에 도둑이 많이 살고 있던 데서 산 이름이 유래됐다고 그러네요. 서쪽 비탈에는 숲이 우거져 있고 동쪽은 바위와 낭떠러지가 험한 편이랍니다.
수통골 윗주차장에 올라왔어요. 주차장입니다. 한밭대학 들어가는 골목에서 바라본 오늘 우리가 올라가고 등산하고 10시 35분 해발 40m부터 출발합니다. 체육시설이 있는 여기에서 저쪽 저 앞에서 우측으로 올라가요. 평행봉 있는 데서 출발해가지고 우측으로 25분 만에 해발 185m의 안부에 도착해 뒤돌아본 겁니다. 해발 205m 27분 걸려서 안부에 도착해서 뒤돌아본 대전 쪽 해발 25번 앞으로 우리가 올라갈 봉우리입니다. 경사는 한 25도 내지 30도 되는 것 같아요. 서남쪽에 있는 금수봉서부터 도덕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을 둘러보는 거예요. 앞에 보이는 게 도덕산. 해발 310m에서 뒤돌아본 거예요. 유성 올림픽 경기장이 보이고, 여기는 체육공원에서 그 철봉 있는 데서 올라온 길하고 아니죠. 여기 두 갈래 길이 여기 와서 만나네. 해발 315m 지점에서 만나가지고 계속 한 25도 경사길을 올라요. 능선 따라서 등산길은 확실하게 나 있어요. 정상 쪽을 한번 다시 보죠. 안봉 같기도 하고. 어제 크리스마스에 내렸던 눈이 아직 남아서 아주 우리 반겨주는구만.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걸고 내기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 증거물이 되기도 하겠어. 해발 390m에서 뒤돌아본 한밭대학 때문에 바위 내 얼굴을 보지 못하고 등산길이 이 밑에 이리 나 있어요. 로프 신세를 좀 쉬는 데도 있긴 있구만.
여기 로프가 있는 바로 밑에 조그마한 바위들이 약간 좀 코스가 그러네요. 로프 있는 밑에서 정상 쪽을 한번 바위 위를 봐요. 고드름 봐요. 여기 네, 여기 이제 암봉에 와서는 조금 아기자기한 맛이 나는 그런 봉우리들 올라가고 있구먼. 우리가 올라온 봉우리 정상 가까이 오는 것도 같고 해발 485m의 묘가 하나 있네.
해발 534m 도덕봉 정상에 와 있습니다.
여기까지 1시간 7분 걸렸습니다.
서편에 있는 계룡산을 서북쪽으로부터 둘러보겠어요. 장군봉, 신선봉, 삼불봉, 그다음에 관음봉, 쌀개봉을 거쳐서 계룡산 정상인 천왕봉까지, 저 안테나 섰는 데가 천왕봉이에요.
기존 안테나 있는 485봉이니까 묘가 또 하나 있네. 400 능선을 지금 걷고 있어요. 475m 능선에서 지금 490봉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425m 해발 능선이에요. 435m 되는 봉우리에서 우리가 지나온 봉우리를 뒤돌아보는 큰 봉우리를 두 개 지나갔구만. 서대전 쪽으로 지금 한번 뒤돌아본 거예요.
앞에 동월고개가 보이는군요.
지금 저 앞에 금수봉으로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금수봉인 것 같습니다.
동월고개 우측으로는 동학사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485봉 옆을 지나는 거예요.
능선길은 아주 편안해요. 이 각정에 있는 저가 지금 금수봉이 우리가 올라갈 때입니다. 금수봉 정상이에요. 440번 갈림길이었습니다. 우리는 좌측으로 가요.
능선 삼거리봉에서 두 봉이 15봉을 내려가요.
수통골하고 금수봉, 백운봉 안내판이 있는데요. 이 갈림길입니다. 안내판 바로 앞에는 430봉, 425 능선에서 내려가고 금수봉 가까이 온 것 같은데 아니네. 빈기산으로 왼쪽으로 1.4, 수통골 2.2, 뒤로도 갈 수 있어요. 수통골 2.5km. 앞에는 정자가 있고 정상이에요. 금수봉 8가 있습니다. 금수봉에는 팔각정이에요.
서남쪽 계곡을 보는데 저쪽 계곡 가운데 있는 게 아마 세동서류지 아닌가 싶습니다. 저수지 가운데로 도로가 지나네요.
팔각정에서 바라본 대전시가지인데 지금 남쪽에서부터 한번 북쪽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예, 저쪽에
아니, 깨주면 아, 깨려면 확실하게 깨줘야지.
팔각정에서 바라본 계룡산 천왕봉 밑에 있는 안내 지금 수통골로 내려갑니다. 팔각정에서 조금 내려와서 내려오는 길에 저 도덕봉과 우리가 지금 지나온 능선길을 쭉 따라서 한번 가보고 있어요. 밑에는 무슨 통골? 예, 요 앞에가 백운봉. 요 능선 갈림길 있는 데가. 그래서 다시 한번 먼저 저 백운봉 있는 쪽 저쪽까지는 임도가 흘리 연결됐네. 뒤에 보이는 건 지금 계룡산 천왕봉이고, 예, 역으로 지금 가운데 능선 올라온 등산한 코스인데 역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능선으로 지금 안부로 내려가는데 조금 앞에는 빙계산이고, 여기 안부에 성북동과 금수봉 수통골 갈림길이 있고 뒤에는 매점이 하나 있네. 예, 수통골까지는 1.2km. 경사는 좀 있어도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요 앞에 안부에서 한번 좌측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해발 105m쯤 오니까 개울이 있고 물이 있네. 합수물에 왔는데 이 서쪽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물이에요. 75m 있는 안내판인데 지금 내가 내려온 데가 작은 수통골이에요. 이제 수통골 거의 다 오는 것 같네. 수통골로 내려가는 데 있는 그 보하고
북편으로 도덕봉 오르는 능선과 그 중가운데에 있는 능선인데 보기보다는 아주 암벽이 상당히 많은 것 같네요. 능선 뒤로 도덕봉 일부가 보입니다.
보마근대에서 바라본 그 서쪽 계곡의 그 암릉들입니다. 지금 도덕봉은 안 보이네. 앞으로 가 수통골 그 체육시설들이 보이는구만. 작은 수통골 개울은 밑바닥이 대부분이 암반했어요. 체육시설 중에 있는 다리를 건너면서 저 앞에 금수봉으로.